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제발 눌러줘. 난 간절해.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.
경고, 이 영상은 다수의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아직 이 게임을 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PC는 뒤로 가기를, 스마트폰은 취소 버튼을 조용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드래곤 플라이트 2.
어디를 보시는 거죠? 무례하군요. 부유섬 벨레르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, 구원자님. 제 이름은 얀, 벨레르폰 아카데미의 관리자이자 앞으로 구원자님을 모실 메이드입니다. 엄숙하고 거룩한 존재의 목소리의 기도가 계속 들리셨을 텐데요. 네, 당신은 신이 선택한 이 세계의 구원자. 신의 목소리를 들으신 것이 확실한 증거입니다. 여자아이. 제대로 들으셨을 겁니다. 이유가 없지 않은 이상 갑자기 여자아이의 목소리가 들리진 않았겠죠. 구원자님. 혼란스러우시겠지만 이 얀, 메이드로서 세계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고 성심성의껏 보필하겠습니다. 그러니 부디 사명을 거절치 마시고 이 세계를 구해주시길 간청드립니다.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세요. 벨레르폰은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합니다. 구원자님과 계약한 드래곤은 구원자님의 칼과 방패가 되어 구원자님을 지킬 것입니다. 또한 제가 있으니 어려운 것은 없습니다.
물론입니다. 그렇기에 이곳에 계실 수 있죠. 당신은 벨레르폰의 주인이시자 저의 주인님. 부디 귀하신 이름을 알려주시겠습니까? 이군요. 어차피 부를 일은 없지만 기억은 해두죠. 이제 제게서 도망이나 반항은 무의미합니다. 여기서 볼 일은 더 없습니다. 자리를 옮기시죠. 그런가요? 저는 유능한 메이드로서 세계를 구하는 것 치곤 아주 성가시고 번거롭고 귀찮은 주인님을 모시는 데 필요한 태도를 보였습니다만.
다녀올게, 계약자. 물러서! 어디서들 나타나는 거야? 카르나블은 이미 오래전 사라졌잖아. 인간들을 괴롭히지 마! <laughs> 나를 맞추려면 좀 더 빨라야 할걸? 잠깐! 그래도 숨 쉴 틈은 달라고! 이 녀석들 확실히 이전보다 강해졌어. 뚫고 갈 수가 없어. 잠시지만 본 모습을 보여줘 볼까? 수호자의 검, 물러서! 모두를 지켜줘! 멋지게 임무 완료! 복귀할게. 말도 안 돼. 이런 거대한 드래곤은 들어본 적이 없어.
돌아올 거라 말했다.
무슨 말이야?
카전의 심장 아직 뛰고 있다.
뭐였지? 그 거대한 드래곤은? 아, 몰라. 돌아가자. 아야야, 하필 꼬리를.
돌아오세요, 아리아.
얀, 방금.
저도 봤습니다. 우선은 빨리 돌아오세요. 기다리던 분이 도착했습니다.
바로 갈게. 다녀왔어.
인사하세요. 이쪽은
너구나, 구원자가. 그보다 네 차림새 느낌이 다른 것 같은데. 불린 대륙도 아니고 알폰도 아닌 것 같고 어디서 온 인간이야? 혹시 아반트라? 에스포아르? 이 세계 사람이 아니라고? 그게 무슨 뜻...
이런. 놈들이 곧 벨레르폰을 발견할 것 같습니다.
지긋지긋한 놈들. 기다려, 내가 다녀올게. 나만 믿어. 오늘도 안전하게 잘 부탁해.
부상을 입고도 저런 힘을 내다니. 과연 아리아는 대지의 수호자라 불릴 만한 기사죠. 곧 전투가 끝나겠군요. 아리아가 돌아오면 바로 치료하도록 하죠. 약을 가져오겠습니다.
야호! 계약자! 내가 해냈어!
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